어떻게 좀 방비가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그 오늘 순찰 코스는 여기서 시작해서 저기 앞에 상가 쪽으로 가서 양훈리 안에 지금 뚝방길로 돌아서 그 안에 파출소까지 갈 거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 해산할 건데 제일 조금 이제 위험한 게 애들이랑 같이 오잖아요. 거기 가서 이제 특히나 애들 그 안전을 다 저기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. 저희가 만약에 또 나서서 정말 보는 게 아니고 도로를 조금씩 그 큰 도로는 아니어도 지나가니까 요것만 꼭 좀 잘 좀 애들 케어 좀 잘해주십시오. 예. 그리고 보시다가 그 항상 저희한테 저기 혹시 여기 그 거주하시면서 범죄 쪽으로 좀 불안하셨던 거 있으면 저기 우리 직원들 다 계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의견 들어서 이제 조치할 사항 또 조치해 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의견 같은 것도 많이 말씀해 주세요. 예. 시간은 저희가 지금 이제 1시간 잡았는데 저희가 어제 답사해 보니까 저희 두 명이 걸었을 때는 한 30분 정도면 끝나더라고요. 근데 인원이 조금 많아서 한 10분 정도는 더 소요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사진 한번 찍었고 저기 양훈이 앞에 가니까 저 뚝방길 끝나는 지점에 거기서 사진 한번 더 찍고 파출소에서 사진 한번 더 찍고 이렇게 사진은 총 3번 찍는 거, 한 번 찍어서 두 번 더 찍으면 됩니다. 예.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애들 있으니까 가장 안전입니다. 안전. 예. 저희가 안전, 다른 사람들 순찰 왔는데 우리 애들 다치면 안 되죠. 예. 꼭 그것만 생각하시고 그
저기 입구에서 사진을 찍는다 하니까 너무 빨리 가서 지금 사진을.
순찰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.